키리릿.
세 번째 이야기. 사냥에 나선 푸와 피글렛. 피글렛은 너도밤나무 안에 있는 예쁜 집에 살았어요. 집 옆에는 침입자 W라고 쓰여진 간판이 있었어요. 어느 날 피글렛의 집에 놀러온 크리스토퍼 로빈이 피글렛에게 말했어요. 피글렛, 침입자 W가 무슨 뜻이야?
그건 우리 집안에 전해 내려오는 할아버지의 이름이야.
뭐라고? 할아버지 이름이 침입자 W라고? 어떻게 그런 이름이 있을 수 있어?
그거야 할아버지 이름이니까 그렇지. 뭐가 잘못됐어?
아, 아무리 그래도 침입자 W라는 이름은 좀 이상해서 말이야.
원래 할아버지 이름은 침입자 윌리엄이었어. 그런데 줄여서 침입자 윌이 된 거고, 그걸 또 줄여서 지금처럼 침입자 W가 된 거야. 그런데 이름을 잃어버릴지도 몰라서 침입자 그리고 W 이렇게 두 개를 갖게 된 거래.
아, 그렇구나. 어쩐지. <laughs> 나도 이름이 두 개니까. 크리스토퍼 그리고 로빈.
그것 봐, 말이 되는 거잖아.
그렇게 크리스토퍼 로빈은 집으로 돌아가고 숲속에 겨울이 찾아왔어요. 피글렛은 집 앞에 쌓인 눈을 치우고 있었어요. 그때 곰돌이 푸가 그 앞을 말없이 걷고 있었어요.
푸, 지금 뭐해?
어? 사냥?
뭘 사냥해?
무언가를 뒤쫓고 있어.
뒤쫓는다고? 뭘 뒤쫓는데?
아, 나도 지금 그게 뭔지 모르겠어. 내가 지금 뭘 뒤쫓고 있을까?
푸, 네 생각에는 넌 뭘 뒤쫓고 있는 것 같아?
아, 그러게. 그걸 막상 잡기 전까진 나도 잘 모르겠어. 어? 저기 봐! 뭐가 보이지?
응? 발자국이네? 동물의 발자국인 것 같은데. 설마 푸, 너 저게 족제비 우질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
그럴 수도 있지 뭐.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 발자국만 봐선 어떤 동물인지 모르겠어. 이렇게 피글렛과 이야기를 나누던 푸는 발자국을 쫓아가는가 싶더니 갑자기 멈춰서서 발자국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어요.
푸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참 이상해. 이상하단 말이야. 발자국을 봐봐. 발자국이 두 쌍으로 늘어났어. 이 발자국이 어떤 동물인지 모르겠지만 다른 동물과 만난 게 틀림없어. 피글렛, 넌 나랑 같이 가줄 수 있지? 혹시 이 발자국들이 무서운 동물들일 수도 있잖아.
그러니까 금요일까지는 특별히 할 일이 없으니까 따라가 줄게. 저 발자국이 진짜 무서운 동물일 수도 있으니까.
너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나타난다고 해도 괜찮은 거지, 피글렛?
괜찮아. 난 금요일까지는 할 일이 없으니까. 아이, 근데 왜 이렇게 내 몸이 뻣뻣하지? 어우, 우리 침입자 W가 계셨다면 이럴 때 어떻게 할지 알려주실 텐데.
저길 봐, 저기!
뭔데?
저기 저 발자국을 봐! 세 번째 동물이야.
푸, 넌 이게 아까 그 무서운 동물들과 같다고 생각해?
그건 아닌 것 같아. 이 발자국은 모양이 다르잖아. 어쨌든 계속 따라가 보자.
침입자 W 할아버지가 지금 계신다면 얼마나 좋을까? 너무 무서워, 무서워.
지금 크리스토퍼 로빈이 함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발자국을 봐, 피글렛. 세 마리가 네 마리로 늘어났어.
에?
푸? 나 말이야, 푸. 내가 깜빡 잊었던 게 생각이 났어. 어제 해야 하는데 안 한 일인데 절대 내일로 미루면 안 되는 일이야. 오, 지금 생각났는데 얼른 집에 가서 그 일을 해야 할 것 같아.
피글렛, 오후에 같이 가서 하자. 내가 도와줄게.
그게 말이야. 오후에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. 내일에서도 안 되고. 오전에만, 오늘 오전에만 해야 해. 그러니까 혹시 지금 몇 시인지 알아?
지금이 그러니까 12시쯤 된 것 같은데?
그럼 그 일은 꼭꼭꼭 12시에서 12시 5분 사이에 해야 하는 일이거든. 저게 뭐지?
크리스토퍼 로빈이다!
그럼 내가 지금 가도 넌 괜찮은 거겠지? 크리스토퍼 로빈이 있으니까 난 갈게. 안녕.
<laughs> 미련 곰탱이 내 친구 푸. 근데 너 여기서 뭐해? 내가 여기서 보고 있었는데 말이야. 처음엔 너 혼자 숲을 두 바퀴를 돌고, 그 다음엔 피글렛하고 한 바퀴를 돌고, 그리고 지금 네 바퀴째 돌려고 하던데 너 뭐 하려던 거였어? 잠깐! 그랬구나. 아하, 이제 알 것 같아. 아, 지금까지 내가 미련 곰탱이 같았어. 아, 난 정말 미련 곰탱인가 봐. <laughs> 그래도 넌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미련 곰탱이야.
<laughs>
정말? <laughs> 벌써 점심시간이 됐네. 나 집에 가야겠어. 어? 뭐 먹으려고? 꿀. 아, 뭐? 아, 못 말려. <laughs> 아, 미련 곰탱이 푸.
<laughs>
얼마나 맛있는데. <laughs>